장세기 8장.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기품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 5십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곧그달 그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곧그달 초하루 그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. 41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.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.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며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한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치리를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 때 비둘기가 그에게로 들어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지리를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곧그달 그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스무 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 이르시되, "너는 내 아내와 내 아들들과, 내 며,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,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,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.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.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, 땅 위의 동물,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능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. 노아가 여호와께 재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재물을 취하여 번제로 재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개혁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.